입구부터 엄청난 인파가 몰려있는 여기는 여의도 장어덮밥 전문점 타마스시입니다. 이 영상은 타마스시의 협찬을 받아 제작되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의도 타마스시는 재슐랭가이드 기준 사 점 이 점으로 꼭 가봐야 할 명확한 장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기 망설여지는 단점도 분명 존재하는 곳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특별한 이유나 목적을 가지고 방문하면 정말 맛있게 먹고 올 수 있지만 단순히 여기가 유명하다는 이유로 혹은 사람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방문하신다면 크게 실망하고 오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메뉴는 장어덮밥 정식 단일 메뉴로 가격은 인당 오만 원. 솔직히 여의도라고 해도 가격이 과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죠. 그래서 일본 현지에서 비슷한 스타일의 장어덮밥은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찾아봤습니다. 대충 사, 오만 원 정도 하는 걸 보니 오만 원이라는 가격이 과하게 책정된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타마스시의 장어덮밥은 타레소스에 찌듯이 졸인 장어를 밥 위에 얹어 토치로 불향을 입혀 마무리하는 형식입니다. 사실 비주얼만 보면 야나가와식 장어덮밥에 가깝습니다. 야나가와 장어덮밥은 밥 위에 장어를 얹고 한번 쪄서 만드는 스타일의 장어덮밥을 말하는데요. 타마스시의 장어덮밥은 양념한 밥 위에 장어를 얹는 식이라 정확히 야나가와식이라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정식 메뉴에는 차완무시와 카다이프 면을 감싸 튀긴 새우가 나옵니다. 그 외에 입을 씻어줄 반찬과 장국, 감태까지 나오면 끝입니다. 본격적인 식사 전에 에비스 맥주도 한잔 했는데요. 맛은 아사히랑 비슷한데 좀 더 구수한 향이 느껴지는 맥주예요. 이제 장어덮밥 뚜껑을 열어볼게요. 장어 위에 산초가루가 뿌려져 있고요. 그 아래는 밥이 가득 깔려 있습니다. 드시기 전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혼자서 라면 두 봉 못 드시는 분들은 음식 나오자마자 절반은 포장해달라고 요청하세요. 장어 자체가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다 보니 가볍게 보시면 큰 코 다칩니다. 양이 정말 많으니 꼭 우선 포장하시길 추천합니다. 찌듯이 졸여진 장어라 그런지 정말 부드럽습니다. 젓가락으로 들어 올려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잘 조리됐어요. 달달하고 진한 간장향에 장어는 씹을 틈도 없이 녹아버립니다. 천천히 씹다 보면 장어가 가지고 있던 기름과 육즙이 뿜어져 나오면서 간장 소스와 어우러지는데 처음 한 입의 임팩트가 어마어마합니다. 밥에도 간장 양념이 되어 있어 너무 짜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걱정할 정도로 짜거나 하진 않습니다. 감태와 먹는 것도 꽤 재밌습니다. 일본 현지에서는 장어덮밥에 감태를 같이 내지 않기는 하지만 타마스시만의 개성으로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카다이프 새우튀김은 그냥 새우튀김 맛이었고 차완무시는 꽤 맛있었어요. 간도 잘 되어 있고 감칠맛도 좋은데 안에 새우까지 들어있어 좋았습니다. 치즈가 좀 들어갔는지 찐득한 맛이 있었는데 그 때문인지 표면이 좀 말라있는 점은 아쉬웠네요. 어떻게든 다 먹어보려고 끝까지 도전하긴 했는데 결국 너무 배불러서 밥 몇 숟가락은 남기고 나왔어요. 아무래도 장어 자체가 기름진 생선이기도 하고 매운맛 없이 달달한 간장 양념이 주가 되는 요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이긴 합니다. 이때까지는 양에 대한 감이 없어서 포장에 대한 생각은 아예 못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인스타 댓글로 알려주시더라고요.
처음부터 포장하면 편하다. 결론적으로 타마스시는 어땠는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방문하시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고 오실 수 있습니다. 첫째, 스태미너 회복 음식, 복날 음식이 필요할 때. 둘째, 부모님 혹은 어른들 모시고 가기 좋은 식당을 찾을 때. 셋째, 장어덮밥을 너무 사랑할 때. 장어라는 것이 데일리하게 먹는 음식도 아니고 특별한 날 혹은 기력이 딸릴 때 찾는 음식인 만큼 누군가에게 대접할 때 혹은 대접받을 때 찾아오면 기분 좋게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장어덮밥이라는 메뉴가 첫 한 입의 임팩트가 끝까지 유지되긴 힘들죠. 그래서 더 절반 포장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적당히 먹고 기분 좋게 나와 포장한 절반도 집에서 맥주 한 캔과 먹으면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네요. 아무튼 타마스시, 저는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재슐랭 가이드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